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이번 주 제주도 한라산 단풍이 절정을 이루며 단풍놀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한라산 등반이 부담스럽다면 한라산 둘레길 중 천하숲길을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 천하수원지에서 광령천을 건너 돌오름까지 10.9km의 코스인데요. 광령천 계곡을 가득 메운 단풍이 참 매력적입니다. 천하숲길에서 제주도의 가을을 만끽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샤워기 내부에 하얀 실 모양의 이물질이 보입니다. 5mm 정도의 크기인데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입니다. 20일 오전 서귀포시 보목동의 한 주택 수돗물에서 특정 벌레의 유충을 발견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아침에 애기 씻기려고 봤더니 있었거든요. 얇은 머리카락? 얇은 벌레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전날 인근 주택에서 유충 발견 신고가 한 차례 접수된 데 이어 두 번째입니다. 두 가구에 연결된 상수도 모두 삼매봉 배수지로 파악되면서 제주자치도가 급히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취수원인 강정 정수장도 점검했습니다. 확인 결과 강정천과 강정 정수장 여과시설에서 수돗물 유충이 확인됐습니다. 유충이 강정 정수장 여과시설을 통과한 후 상수도관을 통해 가정집까지 이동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유충 발생 원인을 찾기 위해 환경부 역학조사반과 함께 정밀조사에 나설 방침입니다. 또 유충이 발견된 여과시설과 배수지 시설을 긴급 청소하고 여과용 굵은 모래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강정 정수장에선 하루 2만 5천 톤의 수돗물이 서귀포시 동지역 3만 1천여 가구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정수장에서 유충이 발견됨에 따라 수돗물 사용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유충 발생 원인을 빨리 찾아내 수돗물 사용에 불편이 없도록 조치할 것이고 유충이 발견될 경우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주자치도에 따르면 지난 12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조정된 후 한 주 동안 제주를 찾은 관광객은 24만 6천여 명으로 한글날 연휴인 일주 전보다 8% 늘었습니다. 제주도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여행 심리가 회복되고 있다고 판단하고 제주의 가을 관광 상품을 집중적으로 홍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공항과 항만을 비롯해 관광지에 대한 방역 활동은 계속 관리해 나갈 방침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제주항공과 TA항공, 진에어 등 저비용 항공사 3사가 제출한 화물 운송 계획에 대해 최근 운항 승인을 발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빠르면 이달 말부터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에 이어 이들 3사도 기체 개조를 통해 화물 수송에 나서 새로운 수요 창출에 나설 전망입니다. 화물 운송 승인으로 비행편당 2천만 원에서 최대 8천만 원 매출이 기대되며 연말까지 누적 매출은 항공사별 최대 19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20일 국정감사에서 나온 제주 지역 유치원 초중고교 무상급식 지원 예산이 삭감된다는 지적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도교육청과의 예산 실무협의에서도 무상급식 계속 추진 의지는 변함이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도교육청에 지원되는 도세 전출금과 직접 보조금 등 어떤 재원을 활용하든 무상급식 재원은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토부는 반대단체가 제안하는 남북 활주로는 이륙 전용으로 쓰더라도 심각한 혼잡과 위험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착륙 횟수를 극단적으로 늘릴 수 있는 첨단 관제 시스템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대 측에선 바다 매립 없이도 남북 활주로 연장은 가능하고 외국에서 검증된 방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환경훼손 문제는 제2공항이 더 심각하다며 제주공항 확장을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을하면 되게 맑고 파란 하늘도 좋지만 되게 살찌는 계절이잖아요. 네, 지금 이곳은 해안도로 바로 근처에 있는 카페여서 더 쉽게 찾아올 수가 있는데요. 오션뷰를 보면서 바다도 보고 맛있는 베이커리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내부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굉장히 안락하면서도 다양한 빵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 크루아상이 베스트 메뉴라고 해서 오늘은 크루아상을 먹겠습니다. 햇살이 들고 있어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을 더해주고 있고요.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입니다. 저는 좀 더 분위기를 즐겨보기 위해서 2층 야외 테라스에서 커피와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은 야외 테라스여서요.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2층에 앉았습니다. 와, 오늘 날씨도 너무 가을 하늘은 너무 맑고 깨끗해서 이렇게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 왠지 모를 우울감에 휩싸였었는데 맛있는 커피와 빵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기분은 정말 최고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카페에서 이렇게 일회용품 사용이 허용된다라는 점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커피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정말 그 깊은 커피 맛과 함께 커피 맛도 맛있지만 저기 아름다운 바다를 보니까 더 운치가 있고 커피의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주문한 이 크로와상을 먹겠습니다. 크로와상은 보통 딱 한 입 먹는 순간에 이 버터향이 가득 퍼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버터향도 부드럽고 좋은데 겉은 굉장히 바삭하고 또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이 딱 걸맞는 그런 크로와상이어서 여기 왜 베스트셀러가 이 크로와상인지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부담 없이 아침으로 커피와 이 크로와상이면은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맛있는 디저트와 함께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잖아요. 또 기왕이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아름다운 제주의 바다를 감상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
오늘 제주에는 가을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낮부터 한라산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안개나 옅은 안개인 박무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어제보다는 아니지만 오늘도 큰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중산간 이상 지역에서는 10도가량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다가 흐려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1에서 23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아 흐리다가 밤부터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6에서 17도, 낮 최고기온은 20에서 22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9에서 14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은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그 밖의 해상에서도 물결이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륙공항인 원주와 청주공항에도 비가 내리고 있고요. 인천공항에는 구름 많이 껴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사전에 운항정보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